을 지금 당협위원장 모셨습니다. 여의도연구원의 이, 이, 이 박사, 이인석 박사님 모셨, 이윤식 박사님 모셨습니다. 다음은 그 대전지검 차장검사를 지내신 우리 이문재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한회 이주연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에스케이운동의 정성희 목사님 모셨습니다. 다음 중에 우리 경찰청 보안국장 역임하시고 경북경찰청 역임하신 이병진 전 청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 토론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좋은 말씀해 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토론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에, 토론 말씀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 축사는 짧게, 아주 짧게 한 삼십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저는 지금 우리 에, 자유한국당의 이 에, 사건이 터졌을 때 에, 북한 선원 강제 북송 진상규명 티에프가 구성이 됐습니다. 제가 그 티에프의 위원장을 에, 맡았고 그 <clears throat> 관련 상임위원회 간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티에프가 꾸려져서 진상규명 활동을 해왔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제 한계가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김진태 의원님께서 긴급 토론회를 마련해서 후속 조치에 대해서 우리 전문가 여러분들과 의견을 나누겠다고 하는 게 지금 이 시점에서 봐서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이 엄청나게 큰 이슈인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또 다른 이슈들, 어, 아까 잠시 언급하신 에, 그 유재수 문제라든지 또 울산시장 어, 청와대 선거 개입 문제라든지 뭐 이런 이슈들이 터지고 또 자살하고 이런 사건들이 이제 벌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 그런 이슈들에 묻혀가는 것이 아닌가, 아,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와중에 에, 우리 탈북자들을 제대로 보호해야 될 이 정부가 아, 베트남에서 탈북을 시도하는 아, 그런 사람들을 또, 어, 북송의 위험에 이렇게 노출되고 되게 하고도 아무 반성도 하지 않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또 이 강제 북송한 그 이면에는 지금에 와서 보니까 아, 김정은이를 한 아세안 정상회의에 어떻게든 어, 데리고 오려고 했던 그런 게 이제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어, 이런 어, 천인공노할 어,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강력한 후속 대책들을 오늘 전문가 여러분들께서 어, 마련해 주시면 어, 자유한국당 어, 캠프에서 제대로 다 시행을 해서 어, 이 진상 규명을 철저히 하고 어, 다시는 이 정부가 아뜨고 하면서 어, 이런 어, 일을 반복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어, 우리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늘 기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안상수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이주영 부의장께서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한 말씀만 더 덧붙이면은 이 정부는 정말 위선 정권인데 에, 인권에 대해서 이 국내에서는 뭐 아주 간단한 일만 가지고도 뭐, 어, 정말 이것을 침소봉대해서 아주 크게 문제시하면서도 우리 북한 동포들에 대해서는 완전히 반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어, 이걸 핸들하고 있다. 그 독재자, 살인마 김정은의 에? 체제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이천오백만의 인권을 저렇게 짐승만도 못한 대접을 한다는 것은 아마도 천벌을 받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막 그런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어, 나올 때마다 저, 어, 북한 인권을 비롯해서 이런, 어, 잘못된 일이 이, 발생할 때마다 이것을 추적하고 추궁하고 계속 이것을 정리해 놓는 것이 언젠가 우리가 전반적인 이런 문제를 어, 가지고 이 정권에 대해서 어, 크게 문제시할 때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모임을 대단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좋은 결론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박대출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참석하신 의원님들 짧게 이렇게 좀 인사말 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짧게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묻고 싶어요. 한상균 저 위원장도 눈에 밟히는데 우리 탈북민은 눈에 안 밟히는지 한번.
오늘 아침에도 아마 기가 막힌 뉴스들 아마 다 보셨을 겁니다. 김용옥 책을 권하고 김정은을 사랑한다는 사람의 책을 또 권하는 그 대통령, 그걸 보고 또 허탈한, 어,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최근에 이 탈북민을 향한 이 문재인 정권의 반인권적 행태, 더 이상 이제 방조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고, 이 살인 방조 행위까지도 하고 있는 이 행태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 자유우파 국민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 그리고 특히 언론들이 이 문제를 지적하면서 바로잡는 그런 전국민 운동에 나서야 할 때다. 그리고 이 반인권적 행태에 책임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법적인 정치적인 책임을 묻는 때가 와야 된다. 아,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김기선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의 상황이 매일매일 매우 엄중합니다. 저희 이 자유한국당 제일 야당 국회의원들한테 주어진 책무, 진짜 단호히 맞서 싸워서 막아내야 되는 것이 첫 번째 주어진 국민의 책무로부터 부여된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탈북자 문제 잘 배워서 제대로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정태옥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예, 뭐 문제점은 다 아니까 후속 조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종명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축사라기보다 어, 김진태 의원님 주관하시고 또 자유민주연구원, 한변, 또 예, 자유민주연합 늘 항상 꼭 해야 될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예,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어, 세미나가 되지 않겠나. 그리고 앞으로 우리 그 바깥에서도 행동화하고 있는데 이제는 행동으로 나서야 될 때다라는 그런 한 목소리 또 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강효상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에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이주영 어, 부의장님의 그 티에프, 만드신 티에프 일원으로 어, 며칠 전에 그 시나 폴슨 예, 시나 폴슨, 며칠 전에 시나 폴슨 유엔 인권사무소를 저희가 방문했습니다. 분명히 시나 폴슨 소장이 어, 고문방지 협약 위반이다라는 어, 고문이 자행되는 나라로 어, 송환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을 위반한 것이다라고 분명히 얘기했고, 한국 정부에 자료 요청을 했지만 뭐 지금 사건이 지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뭐 묵묵부답입니다. 어, 저희 오늘 고견을 바탕으로 이 청, 보도에 따르면 청와대가 최종 결정을 했다고 하니까 청와대와 어, 그리고 그, 어, 그 청와대에 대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어떻게 추궁하고 어, 실현해 나갈 것이냐는 좋은 말씀 많이 예, 듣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의원님들께
예, 잠깐 제가 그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청와대 앞에서 이제 우리 당 최고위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워낙 지금 뭐 이 난세에 지금 뭐 바닥 밖에 나가서 모든 이런 행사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 이 정도 우리 의원님들이 참석해 주신 것만 해도 정말 참 고마운 일이고 다들 뭐 일당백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사진 촬영을 먼저 하시고 본격적으로 이제 토론에 들어가도록. 지금 이제 지금, 지금 막 <laughs> 지금 오시고. 예, 우리 정말 우리 자유의 투사, 우리 당의 지도자인 심재철 전 부의장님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 인사 말씀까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렇게 소중한 기회를 김진태 의원님께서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의미가 깊습니다. 귀순자 강제 북송한 것은 뭐 말이 안 되는 건 너무나도 잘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그에 대한 이제 방법들을 아마 심도 깊게 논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금 어떤 식으로 해야만이 이 정부가 이 짓거리를 다시 하지 않을 것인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대응들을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그런 방법들이 오늘 아마 구체적으로 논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국회의원들도 이 부분 관심 가지고 열심히 또 밀어드리고 김진태 의원님 하시는 거 잘하고 특히나 이, 이걸로 인해서 탈북자들이 대단히 걱정을 하고 영향이 클 텐데 그 부분들을 또 어떤 식으로 우리들이 잘 아우를 것이냐도 큰 숙제로 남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잘 열심히 또 김진태 의원님 하는 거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을 앞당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의원님, 내빈분들은 모두 앞으로 나오셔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분들은 그냥 앉아 계시고. 아니, 아니, 앉아 계셔. 앉아 계시고. 우리가 뒤에 그냥 앞에 계신.
우리 손동현 선배님 뭐
전 부사님 나오세요. 이재현 변호사님이랑 나오세요.
아, 이 문제 우리 박영현 회장님 나오세요.
다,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이재현 변호사님.
앉아 계시면 다 나오시네. 좋은 말 할 때 다 나오세요.
아, 남장 나오세요. 남자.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위에 있었으니까.